안녕하세요 여러분, 초딩어답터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스피드 스택스 큐브 타이머 매트를 리뷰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이 스피드 스택스 큐브 매트에는 본체가 들어있고 이렇게 안에 구멍이 있어서 안에 놓고 자기 쪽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고정이 됩니다. 이 매트 아래에는 바닥이 흔들리지 않게 잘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이 하나만으로도 잘 될 수 있게 그 소재가 여기도 잘 붙여져 있네요. 먼저 이 큐브 타이머에는요, 뒤에 전원 버튼이 있고 이 버튼을 딸깍한 소리가 한번 나게 눌러주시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매트에 끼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손을 대는 순간 이 0이 깜빡거리기 시작합니다. 손을 뗀 순간 시간이 가기 시작하며 손에 다시 대면은 시간이 멈추게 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이 큐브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무작위로 섞어 보겠습니다. 제 기록은 48초이고요. 오늘 한번 그 기록을 깨보는 것을 목표로 한번 큐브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어떻게 섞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손을 올려두고 바로 시작하죠. 이제 큐브를 다 맞췄고요. 기록이 54.11이 나왔네요. 오늘은 기록 깨기에 비록 실패했지만 다음에 좀 더 연습해서 제가 기록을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